안녕하세요, Kleague 팬 여러분. 오늘은 청주와의 첫 번째 경기. 예!
예! 여러분 지금 밖에 진눈깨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 보이나?
4월 13일 동장군이 이렇게 아직도 심술을 부리고 있습니다. 심술 부리는 동장군이 마치 K리그 심판을 보는 것 같다. 저번 화성전 경기를 보면서 아이러니하게도 화가 별로 안 나더라고.
아, 그래?
옛날 같아서는 불같이 화냈을 건데 내 화가 안 나는 내 자신을 돌아보며 반성을 했어. 앞으로 여러분 진짜 엄청 뭐라고 하겠습니다. 진짜 뭐라고 해야 돼. 안 그래도 뭐 심판위원장이 헛소리 한 것도 열받는데 뭐 그거 믿고 그렇게 개판 치는 거야? 어? 백 믿고 지금 개판 치는 겁니까 여러분?
아니, 그 심판 성향을 정리해가지고 공문을 보내.
아니면은 그냥 심판 그냥 공개해. 경기하기 일주일 전에. 그래야지 심판에 맞춰서 전술을 짜지.
어, 그러네.
그리고 오늘 부디 찝찝함 없이 즐겁게 심판 언급 안 하기를 바라면서 응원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내 친구 준엽이의 은퇴식이야.
당신 친구들도 하나둘 은퇴를 하고 있어. 우리가 어느새 이렇게 나이를 먹었어.
청주는 우리 은퇴식 할 수 있게 배려를 해주네.
야유 안 해준 게 어디야. 고맙네.
아, 응원가 부르고 짜짜짜짜짜짜짜짜 청주 막 이럴 수도 있잖아.
<laughs> 청주 팬들은 우리가 이 말하는 거 이해 못할 수도 있어. 당연한 거 아니야? 막 방해하는 애들 있어?
어.
막 이렇게
김준엽,
생각할걸?
김준엽, 김준엽, 김준엽.
우리 대표님께서 고생한 김준엽 선수에게
<laughs> 존나게 행복했고 감사했어요.
<laughs>
<laughs> 요. <laughs>
나 정말 김준엽 선수 좋아했거든. 사이드에서 어떻게 뛰어야 되는지 본받아야 할 선수야. 정말 많이 뛰어주고 많이 싸워주고
많이 뛴 거 치고는 또 은퇴가 늦기도 하다.
또 많이 또 오래 뛰었어. 그래서 김준엽 선수, 자 이제 축구 1막 쳤다 내렸지만 다시 새로운 인생의 2막 화려하게 만개하기를 응원합니다.
아, 뭐야!
먹었어? 서울, 성남, 수원이 제일 좋아하겠구만 지금 현재. 하지만 니들 뜻대로는 안 될걸. 정신 차려 인천! 정신 차려 인천! 정신 차려 인천! 아! 야!
아!
아우!
아, 업사이드, 업사이드. 아우.
아,
아, 진짜. 아우, 진짜 힘들다, 진짜 힘들어. 힘들다, 힘들어. 아우. 아, 왜 어렵게 해? 아유. 아니, 아. 아, 왜 어렵게 하냐고. 드리블 연습을 하는 건지 지금 축구를 하는 건지 모르겠어.
청주처럼 하라고, 청주처럼 축구를!
지금 청주는 각 잡고 나왔어. 지금 우리가 패스가 안 되는 이유가 청주가 그만큼 패스길을 잘 막어. 그럼 그만큼 우리도 지금 뛰어서 받아줘, 뛰어야 되는데 너무 여유있게 되도 않는 탈압박 하려고 그러고. 아유, 정말. 아, 진짜 관도라 관도 진짜 이거는. 아, 야, 한두 번도 아니고 너무하잖아 진짜 이거는. 아, 오늘 원래 심판 개판치면 심판이 팔라 그랬는데
<laughs> 우리가 제일 못해.
우리가 제일 못해 지금. 아.
어떻게 우리만 쏙쏙 피해가지고 청주 자기들끼리 패스 샥샥샥 해서 나가지?
그거는 그만큼 청주가 한 발 더 뛴다는 얘기야. 근데 후반에 이러면 청주가 체력이 금방 빠지긴 할 거거든.
전반전 한 줄 평.
보여라 축구 그만! 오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빠, 그러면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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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률, 동률, 동률! 아!
아!
아, 진짜 살았다, 살았어. 오랜만에 보는 시원한 중거리 골! 예!
이동률! 시즌 2호 골.
야, 괜히 10번이 아니야, 괜히 10번이 아니야.
와!
이동률!
이동률!
왜죠?
라라라라라라! 알레이처! 라라라라라라! 알레이처!
나 유니폼 주는 거 그 이동률 마킹해달라 그래.
아. 아.
<laughs>
와! 야! 야, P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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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PK! 예!
와, PK, PK! PK!
나 좋아! 우와, 우와, 유나이티드!
와, 와,
우와, 우와, 유나이티드! 우와, 우와, 유나이티드! 우와, 우와, 유나이티드! 우와! 제르소! 제르소! 제르소!
내가 오늘 원했던 경기는 아닌데 이기기만 하면 돼.
꾸역승이 필요해, 꾸역승. 예!
예! 예! 예! 예! 누구세요?
나 전반엔 왜 그랬던 거야?
청주가 진짜 많이 뛰었어. 진짜 한 발 더 뛰었어, 청주가. 청주가 지금 체력이 떨어졌어, 지금. 끝났다! 예!
이거 끝났으니까 이랜드 경기 보면 돼요.
<laughs> 너 내가 말했지?
<laughs>
아까 전에 우리가 1대1으로 지고 있을 때 누가 제일 좋아할 거라고? 서울이랑 수원이랑 성남이랑 좋아할 거라고 그랬지? 아, 그렇게 안 됐죠, 여러분?
엄마, 엄마, 우리 몇이야 지금?
<laughs> 1위야, 우리가.
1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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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오, 오,
오,
에이, 에이, 에이!
솔직히 이렇게 마지막까지 함께 할 수 있을 줄 몰랐는데 너무 모든 분들 다 감사드리고 솔직히 작년에 좀 그런 책임감이랑 미안함 때문에 운동장 잘 못 오게 되더라고요. 네. 진짜 저한테 주신 사랑 그리고 추억 감사히 잘 간직해서 제2의 인생 잘 살아보겠습니다. 빨리 빨리 잊지 마시고 천천히 잊어주세요.
와! 와! 와!
경기 팬들이 뽑은 MVP는 이동률 선수입니다.
이동률, 이동률, 이동률.
랄라랄라라 알레 인천 발라드야? 랄라랄라랄라라 알레 인천.
아, 자, 오늘 경기는 정말 죽다가 살아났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전반 같은 경기는 하지 맙시다, 여러분. 그래도 우리한테 필요한 건 이런 꾸역승이다. 맛있다, 승점 3점. 맛있게 먹으면서 끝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냠냠냠냠냠냠.
안녕, 우리의 자랑 준엽. 이제는 또 다른 길에서도 넌 분명히 멋질 거야.